안녕하세요. 물을 넣어 잠의 환경을 살리는 잠나라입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서 온돌침대를 많이 쓰시죠. 이렇게 따뜻하고 좋은 온돌침대가 몸을 말리고 환경을 말려서 건강을 말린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침대는 다 물을 말리는 침대로 생명을 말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주야장천 따뜻하기만 하니까 몸을 말리고 피부를 말려서 노화를 앞당기고 폐호흡을 말리고 오장육부를 말려서 건강을 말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지도 느껴지지도 않는 이런 조그만 환경의 차이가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건강의 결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몇 년간 값싸고 좋다는 온돌침대, 가성비 좋은 흙침대, 돌침대, 숯침대, 가성비 좋은 온돌침대가 불티나게 팔려나간 최근 5년간 당뇨가 무려 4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본래 당뇨는 세계 2배로 우리 한국이 당뇨는 세계 최고입니다. 이렇게 당뇨가 생기는 이유는 이렇게 몸을 말리고 호흡을 말리는 수분 손실 때문에, 수분 손실이 많아서 수분 손실로 인한 탈수현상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유일하게 몸을 직접 말려서 몸 안에 수분 손실을 유발하고 대사환경을 말려서 면역체계를 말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건강하다고 외치고 있는 온돌침대가 국민 건강을 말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남의 침대를 뜯어서 이것이 침대냐 이렇게 남의 침대를 비방하면서 마치 자기들은 좋은 침대 만드는 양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모두가 하나같이 똑같이 몸 말리고 피 말리는 침대로 국민 건강을 말리면서 남의 침대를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나라가 이렇게 물을 넣어 수분이 보존되는 침대를 만드는 이유는 사람을 오징어로 만들고 있는 건조함의 부작용을 없애려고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200여 년 전 콘크리트 문명 이전에 땅 위에 집 짓고 살 때 아궁이에 불을 떼면 땅의 습기가 따뜻한 온돌 환경을 타고 올라와서 몸도 마르지도 않고 호흡도 마르지 않게 절절 끓는 아랫목에도 건강을 지킬 수 있었던 우리 선조들의 생명의 지혜를 살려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인의 전통 온돌은 지금처럼 몸 말리고 환경 말리고 폐호흡을 말리는 이런 건조한 온돌은 우리의 온돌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환경도 무너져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데 몸을 말리고 환경을 말려서 건강을 무너지게 만드는 이러한 온돌 환경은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